어디를 봐야 되나?
한번 아무데나 보시면 되죠.
아무 데나?
<laughs> 그러니까 시선 뭐야 저기 양쪽 왔다 갔다 하시면.
안녕하세요. 한백화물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광명트럭입니다.
네, 함께하는 우리 한백과 강명입니다. 오늘 넘버 관련돼서 한 번 더 시간을 준비해 봤는데요. 최근에 이제 저희가 아니죠. 우리 박 이사님이 전국 현장을 다니면서 이제 매입하고 판매를 많이 하셨어요. 8월에 지금 벌써 한 10건 좀 넘죠.
<laughs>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건? 네. 그 정도 되는데, 우선 그러면 현장에서 사실은 이제 넘버를 구입하는 분들이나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최고 고민하는 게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상황까지는 저희가 말씀하기가 조금 말씀드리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맨 끝에 가보면 팩트가 가격 아닙니까? 가격?
그렇죠. 가격하고 믿을 수 있는 정리가 믿을 수 있게 정리가 깔끔하게 되느냐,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래서 그냥 오늘은 이제 저희가 준비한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최근에 용달 매입됐던 그 사례, 지역하고 이제 판매된 금액, 매입된 금액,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우리 박 이사님이 또 해주실 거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8월도 중순이 넘었네요. 중순이 넘었고 이제 9월 시작이 되는데 9월에는 어떤 흐름으로 갈 것 같은지, 현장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럼 첫 번째로 최근에 매입하고 판매했던 사례를 한 3개 정도만 알려주시면 참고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요즘에 뭐 거래는 개별 같은 경우는 꾸준해요.
네네.
꾸준하고 뭐 사시는 분도 그냥 이제 파시는 분이나 거의 비슷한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뭐 가격도 지금 몇 달 전부터 계속 그 보합세로 지금 사시는 분 기준으로 한 3,100만 원 정도, 그 정도 가격이 지금 유지된 지가 몇 달이 됐으니까 예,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예, 예. 네네.
용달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파시는 분이 좀 적으신 관계로 가격이 상승이 한 100에서 150 정도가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지금 거래되는 가격은 한 사시는 분 기준으로 2,950 정도? 그 정도의 가격이 형성돼 있고, 최근 사례를 들어보자면은 뭐 얼마 전에 뭐 구리에서 3.5톤 카고 트럭을 매입을 저희가 했죠. 네네, 같이 가셨을 때 그때 저희가 2000 그 개별 화물 넘버를 2,950 정도에 매입을 했었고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며칠 전에 저는 용달 같은 경우는 코란도에 달려있는 그 넘버를 갖다가 네, 차랑 같이 매입을 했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는 2,850 정도에 매입을 했어요.
좀 올랐네. 예. 그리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시세는.
인천 사례도 하나, 그 포토.
인천이요. 아, 인천이요.
예, 예.
인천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판매를 갖다가 넘버를 갖다가 2,950에 판매를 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판매.
그거는 이제 18년식 차량에 달려드리는 거였고, 예, 예,
18년식 차량. 예. 그러면 현장에서 받아들일 때 요렇게 받아들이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개별은 현장에서 구입하실 때 지금 현재 3,100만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하다.
예. 예.
연식은 어떻게 보면 될까요? 대략.
글쎄요, 뭐 연식 이제 그 연식에 따른 게 뭐냐면은 연식이 오래되어 있는 넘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달 수 있는 차의 그 연식이 많으니까 종류가 많겠죠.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전비도 오래된 차기 때문에 이전비 적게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차 같은 경우는 매입할 때도 저희가 조금 가격을 좀 더 드리고, 사시는 분 입장에서도 좀 더 그런 넘버 같은 경우는 좀 더 들어가요. 대신에 이전비가 싸기 때문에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3년, 그러니까 오늘 현재 기준으로 3년 내 넘버는 개별의 용달이건 다 부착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2020년 차예요.
네.
1년 정도 지난 차인데 그 같은 경우는 차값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라고 하면 그 5천만 원에 대한 취등록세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네, 네.
이전을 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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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가 사올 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가격이 예를 들어서 지금 개별이 3천만 원에 사온다 치면은 그건 아무래도 한 100만 원 정도 더 낮은 가격에 사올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이전비가 비싸기 때문에.
제가 늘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좀 구체적으로 <laughs> 조금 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계산하는 법이, 예.
왜냐하면은 저도 이렇게 들었는데 저도 현장에서 이렇게 같이 하잖아요.
예, 예.
하는데 이렇게 전해 들으면 사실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냥 막연하게 그냥 아, 오래된 거는 좀 더 비싸고
대략적으로 이제 뭐 약간 몇 년씩,
신차일수록 싸다. 예, 뭐 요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말고 있는데 막상 현장에 가보면 그걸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려야 되거든요.
그죠. 그게 근데 저희도 이제 다 다르다 보니까 이제 연락이 오면은 저희가 등록증을 받아서 그리고 이전비 같은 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특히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제 돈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저희가 계산을 해서 뭐 협회 가입비라든지 뭐 저희가 대행해드리는 대행비라든지 이걸 전체 계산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사오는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에 그거를 다 자세하게 막 이렇게 설명해 드리기도 하고 또 다 이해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이 정도 가격에 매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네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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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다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거기서 또 상세한 설명해 드리고.
음, 음. 네, 네. 그러면 요렇게 보면 되겠네요. 어쨌든 조금 연식이 3년 안에 가까운 것들은 개별일 경우에는 3,100만 원에 지금 구입할 수 있는 거고, 그죠?
연식이 가까운 거는 좀 더 싸게 구할 수 있는데 대신에 이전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고.
네네.
예.
아, 그러니까 남박 값만 지금 말씀을 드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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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남바값 들어가는 거는 거의 3,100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거기서 이제 차가 연식이 오래된 거는 넘버값이 좀 올라가는 대신에 이전비가 싸고, 그러니까 거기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에 봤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얘기를 해야 돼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전달할 때 그냥 구입자 측면에서 소비자들이 이제 넘버를 구입 예정하시는 분들 3100에 삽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전화를 오면 제가 가격을 알려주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어느 그 연도까지가 3100인지를 조금은 그런 구분을 지어주는 게 좋지 않나 싶어서 여쭤봤던 거예요.
이게 톤수별로 또 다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이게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해요.
네. 들으셨죠?
<laughs>
개별은 대략 3100에서 지금 구입할 수 있는데, 뭐 톤수별이나 상황별, 신차값이나 이런 것들이 복합이 돼서 약간의 갭이 있다라는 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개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넘버값 얼마예요? 그러면 얼마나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부대 비용을 제외한 넘버에 대한 가격을 말씀을 드린 거고, 실질적으로 부대 비용이 들어가는 게 말씀드렸지만 협회 가입비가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대행을 해드리는데, 대행이 이제 지역마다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한 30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 좀 그 외에 좀 저희가 먼 지역 같은 경우는 40만 원 정도 받아요.
네. 음, 음,
대행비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개별 같은 경우는 저 차량 차고지를 갖다 또 해야 되잖아요. 그 차고지 비용이 한 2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뭐 제주도 같은 경우는 50만 원 이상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게 또 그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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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1차 이전비라고 해서 처음에 원래 있던 차에서 이전하는 비용.
음,
그게 총 4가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비용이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한 평균 잡아서 한 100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그러면 차 넘버 값이 3,100이라고 치면 그 넘버 값에 부대 비용 100만 원, 그래서 3,200 정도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총 들어가는 비용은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다.
음, 음,
예, 그게 연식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거의 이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소비자님한테 설명드릴 때 얼마예요?
음,
그러면 넘버가 얼마예요? 그러면은 3,100이요라고 말씀드리지 3,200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거든요.
음,
왜냐하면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음,
근데 그 설명을 또 드리죠. 부대 비용은 이런 이런 비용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음. 저한테 얘기 안 해줘도 돼.
예.
<laughs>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그 뭐야, 우리가 넘버 가격하고 말씀을 나누는 중이잖아요.
<laughs> 예.
넘버 우리 부대 비용 쪽도 오늘 말고 다음 시간에 부대 비용이 순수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넘버 가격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3100이라는 거는 오로지 넘버 값. 나머지 이제 부대 비용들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 보겠습니다. 남겨 보도록 하고, 그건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개별은 우선 그렇다는 거. 그리고 용달은 지금 2950에서 구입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기준이 또 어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지, 그 연식 기준이 얼마 보면 되는지 한번 간략하게.
뭐 한
예.
그러니까 한 5년 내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 5, 6년 정도, 그 정도는 그 정도가 보시면 되고, 이제 만약에 뭐 한 10년 전, 만약에 2010년 차량에다가 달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넘버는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2,950보다는 뭐 2, 30만 원 정도 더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것 같고요.
네네. 네네네.
예.
네. 그러면 5, 6년, 그러면 2001년도니까 2021년도니까 2015년 기준으로는 2950 정도로 인지하시면 맞는 거고, 이제 그 아래로 떨어지면 뭐 10이든 20이든 조금 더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정확한 거죠.
예, 네, 그쵸. 예, 예, 예. 예, 예. 글쎄, 맞습니다.
네. 그러면 현재 그 개별 넘버 같은 경우에는 3100 구입하실 수 있고요.
예,
용달은 2950에서 구입할 수 있어요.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갭은 한 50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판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판매는 지금 얼마에 할 수 있는지 오늘 날짜로 기준으로. 네.
그러니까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에서 100만 원 정도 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이제 그거는 거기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 연식이라든지 톤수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물어본 그 뭐 톤수나 이런 걸 말씀을 드리면 이제 말씀해 주실 거잖아요.
음, 음, 음,
그거에 따라서 제가 다시 이거는 저희가 매입하신 가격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에서 100만 원 정도로 보시고, 그러니까 용달은 2850, 그다음에 개별은 3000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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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를 보시고 거기서 이제 톤수별 이런 거 지역 그 연식에 따라서 좀 조금씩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복잡하게 설명드렸는데 아무튼 100갭이네요. 그죠?
예, 100, 갭은 100이에요.
<laughs> 100갭이죠?
기본적으로는 예, 100갭이에요.
<laughs>
저희가 100갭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사실 저한테 넘버 관련해서 많이 문의 주시는데 대부분 우리 여기 박 이사님 통해서 현장에서 진행이 거의 대부분 되고요. 또 한프로님 통해서 또 진행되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연락은 제가 밑에 댓글에 그 전화번호 두 분 다 남겨드릴 테니까 연락하셔서 내용 충분히 상담하고, 이제 구입할 때는 3100 정도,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판매할 때는 거기에서 마이너스 100 정도 생각하셔서 상담을 하시면 그 범위 내에서 상담이 좀 잘 진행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연락은 꼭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8월 중순도 지났고 이제
9월이 이제 다가오겠죠.
폭염도 많이 지났잖아요. 사실 우리 시멘트 바닥이고 주차장이 막 호화 벌판인데 정말 더웠거든요. 근데 이제 한 일주일 전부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제 정말 폭염은 좀 지나간 것 같은데 다들 뭐 안전운전 하시고요.
일단 잠도 푹 주무시길 바라면서 9월에는 개인 용달 넘버와 개별 화물 넘버 추세, 가격과 시세가 이제 어떻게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현장에서 아무래도 많이 이렇게 거래를 하시다 보면 그런 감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현장에서 얻지 못하는 정보도 있을 뿐더러 뭐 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예상하시는지 한번 짧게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이제 뭐 추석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그 이전 해에 그걸 비교해 봤을 때 추석이 이제 넘어가는 기준으로 약간씩 가격 변동이 있었어요, 항상.
음,
예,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추석 지나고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면은 이 화물차 시장도 좀 활성화가 되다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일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일을 이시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뭐 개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3100 정도 되는 게 꽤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좀 가다가 아마 추석이 지나고 나서 좀 더 쌀쌀해지면 조금 뭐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네. 네네네.
그리고 용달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이미 좀 많이 올랐어요. 한 100 이상 올랐기 때문에 이 상태가 지나가다가 좀 어느 정도는 유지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추석이 지나면서 이제 어쨌든 또 개별이랑 용달이랑 지금 한 갭이 한 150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예, 그거를 어느 정도 따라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그 추석이 지나고 난 후에 좀 가격 변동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네. 음, 음,
예, 용달은 아무래도 지금 많이 올라서 그 상태가 좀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음, 보합. 그러면 좀 짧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개별은 어쨌든 강보합이네요. 그죠?
예.
보합이지만 약간 오름세의 기운이 있다.
9월이 지나고 나서, 예.
이렇게 추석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9월에는 그런 흐름으로 갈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용달 같은 경우도 지금 좀 오른 거지, 오른 이 가격에서 보합선에서 개별까지 가격이 비슷하게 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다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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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지금 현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더 우선적으로 현장에서 보는 시각이나 예상들은 거의 이런 시선이나 예상들로 말씀을 전달을 아마 해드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요렇게 저희가 현장에서 느끼고 있고, 추가적으로 더 이제 뭐 부분적인 것들, 뭐 사는 데 있어서 파는 데 있어서 시기, 일정, 뭐 지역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다라는 거는 별도로 이제 아래 댓글에 이제 남긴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박원준 이사님하고 모두 이렇게 모든 내용을 최대한 잘 알 수 있도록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은 뭐 요렇게 가볍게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정말로 저희가 막 얼버무리면서 얘기한 그 부대 비용, 부대 비용 그 계산법이라든지 요런 거를 간략하게 한번 더 남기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왜냐하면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부대 비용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요 부분을 조금 추려서 간단하게 한번 간략하게, 사실 간단하잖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렵진 않습니다.
간단하니까 그 부분 좀 요약해서 잘 알려주면 뭐 현장에서 판단하고 결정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하고 오늘 뭐 간단한 알려드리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은준 이사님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laughs>
네, 오늘은 한백화물차와 광명 트럭, 우리 넘버는 정말 광명 트럭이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문의 주시고 현장에 좋은 사례는 좀 기록해 놨다가 좀 많이 이제 알려드리죠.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고 오늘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그럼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